안녕하세요, 로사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어, 특별 패키지 중에 구입하면 좋은 오딘패스 이야기입니다. 오딘패스는 무료 보상이랑 프리미엄 보상이 있는데요. 어, 무과금 유저인데 이걸 만 천 원 주고 <laughs> 사야 하는가 많이 고민하실 거예요. 보시면 마지막에 보라템이랑 영웅 등급인가요? 어. 그 다음에 파템을 주죠. 희귀 등급. 근데 심지어 기간제야. 근데 이걸 사야 돼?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준비한 영상입니다. 일단 프리미엄 그 보상에 보시면 좋은 게 정말 많아요. 어, 이거를 다 캐시로 구입한다고 해도 만 천 원이 어, 나쁘지 않은 가격이거든요. 물론 이게 확률성 그런 아이템들이라서 운이 좋아야 <laughs> 좋겠지만, 요 마지막에 주는 목걸이랑 귀걸이가 요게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메뉴에서, 어, 아이템 수집에 이벤트를 들어가시면 오딘패스 그림자의 권능이라는 지금 기간제 아이템을 수집하는 게 있어요. 명중 삼이랑 공격력 이를 이제 가져가는 거죠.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만 천 원이 굉장히 저렴하다. 하루에 스타벅스 커피 한 잔에 담배 한 갑 안 사면 충분히 구입할 수 있는 <laughs> 금액이잖아요. 그래서 바로 결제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누르면 카톡으로 이렇게 메시지가 옵니다. 그래서 핸드폰으로 메시지를 클릭하면 모바일로 바로 결제가 돼요. <laughs> 이런 건 참 잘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일단 오딘 패스를 저도 아직 다 완료하지 못해서 지금 사 단계까지밖에 안 열렸는데요. 네, 요거는 조만간 다 완료해가지고 받도록 하겠습니다. 단계바 옆에 미션 정보를 클릭하시면 이제 획득량과 미션이 이제 소개되고 있습니다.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적혀져 있는 거죠. 현재 완료 횟수 제한은 따로 없기 때문에, 어, 네 시 기준으로 초기화 된다고 하지만 연속해서 진행할 수 있는 걸로 확인됩니다. 저는 이미 결제를 했기 때문에 <laughs> 십사 일 전까지 열심히 달려야겠죠. 이십 단계를 성공하지 못하면 만 천 원 버리는 거니까. 오딘 패스는 오른쪽 상단에 선물 모양 특별 패키지를 클릭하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아직 버그가 많아서 <laughs> 미션을 진행했을 때 가끔 이게 진행이 안 된 걸로 보일 때가 있는데 다시 껐다 켜면 진행된 걸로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오딘 패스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요 <laughs> 아이템 수집 이벤트, 이 십사 일이 지나기 전에 수집을 해줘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사용할 때 절대 강화는 하면 안 된다는 거. <laughs> 강화하면 수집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만 유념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여기 지금 전설 아바타랑 전설 탈 것을 주는데 요 소환권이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까지 해볼까요? 이 확률 확인은 메뉴에, 어, 캐시샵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맨 위에 세 번째 줄 여기 들어오시면 왼쪽 하단에 확률 정보라고 버튼이 있어요. 어, 클릭하시면 공식 카페에 업로드된 그 내용이 나오거든요. 여기 아바타 소환 확률, 고급만 나와도 득템인 거다. <laughs> 이거 전설은 뽑으라고 만든 건가요? 음. 탈것 소환 확률도 동일합니다. 네. 근데 이거 둘 다 일반을 뽑아도 그 수집 컬렉터 모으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실망하진 마시고 기대하면 마음이 아프니까요. 네. <laughs> 다른 것도 이렇게 확률이 나와 있어요. 그 사건 때문에 <laughs> 네, 다들 조심하는 부분이죠. 음, 캐시샵에서 그 외에 사면 좋을 것들 한번 보고 갈까요? 일단 인기에 여기 유일한 장신구 패키지 삼만 삼천 원짜리 요거 많이 사시더라고요. 장신구 강화석 요거 백사십 개 주는 거랑 유일 장신구 줘서 괜찮은 것 같고, 요게 스타트백에도 있죠. 그리고 요 펫 상자 요것도 많이 구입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만 천 원. 그리고 정착 패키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만 오천 원짜리. 근데 저는 요거 정도 추가 구입하거나 안 하거나. 그리고 무과금이셔도 캐시샵에 들어와야 하는 이유가 여기 일반 상품에 강화 세공 쪽을 보시면 금화로 구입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매일매일 구입해 주시고, 그리고 일반 상품에 나중에 다이아 모아서 펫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펫 같은 경우는 자동 사냥할 때 주변에 있는 채집물들을 자동으로 채집해 준다고 하거든요. 과금하실 때 확률성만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확률성 캐시 지르는 건 도박입니다. 진짜 도박이랑 다를 게 없어요. 이 확률표는 제작 부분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. 이제 강화하는 거나 이런 것도 다 있으니까 한 번씩 확인해 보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여러분, 구독하셨어요? 구독이랑 추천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노노노노 눌러 눌러.